신사와 아가씨 지현우가 박하나와의 과거를 알았다. 27일 오후 방송된 KBS 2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에서는 박하나와의 관계에 관해 듣게 된 지현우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아이들과 숨바꼭질을 하던 이영국, 지현우는 박단단, 이세희와 함께 숨게 됐다. 어색함의 자리를 들어든 박단단을 붙잡은 이영국은 순간 두근거림을 느꼈다. 이때 박단단이 이영국을 밀어냈고 그는 이세종, 서우진에게 들켜 술래가 됐다. 왜 따라오냐고 말하는 박단단의 이영국은 근데 왜 내 심장이 왜 이렇게 시큰거리지? 왜 이러냐라며 심장을 부여잡았다. 아이들과 노는 것을 중단하고 방으로 돌아온 이영국은 조 실장 누나, 나 심장이 이상해요. 아무래도 나 산에서 다쳤을 때 심장도 다친 것 같아요라고 말했다. 그 말에 조사라, 박하나는 걱정을 하며 증세를 말해보라 했고 이영국은 애들하고 숨바꼭질 했는데 어쩌다 보니 박선생 누나랑 같이 나무 뒤에 숨게 됐는데 심장이 쿵쿵거리잖아요. 나 많이 뛰지도 않았는데 심장이 얼마나 쿵쾅대는지 몸 밖으로 튀어나오는지 알았어요. 그런데 이상하네. 거짓말처럼 갑자기 말짱하네. 라고 답했다. 그 말에 조사라는 이거 뭐야? 박선생에 대해 기억은 안 나지만 좋아했던 감정이 살아나서 몸으로 반응한 걸까? 그럴 리가 없어라고 불안해했다. 건강했으니까 괜찮을 거라는 조사라의 이영국은 같이 병원에 가자고 말했다. 그를 끌어안은 조사라는 당연하죠. 제가 같이 있어줄게요 라고 답했다. 병원에 다녀온 소식을 안 박단단은 이영국에게 자신이 이런 문제가 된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된다고 말했다. 이영국은 죄책감 느낄까봐 말 안 하려 했는데 사실은 아까 박선생 누나 때문에 놀라서 심장에 이상이 생겼대요. 그래서 수술을 해야 한대요 라고 거짓말했다. 이에 죄송하다며 놀라는 박단단의 이영국은 농담이라며 웃어 보였다. 당황한 박단단은 이영국에 그런 거로 농담을 해요? 그래서 지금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죠? 라며 사무실을 나갔다. 그 모습에 이영국은 왜 이렇게 순진하냐며 미소 지었다. 박단단은 진짜 얄미워. 생각 같아서는 머리통을 한 대 쥐어박고 싶은데 그러지도 못하고 괜히 물어봤어라며 속을 앓았다. 이영국 서재에서 나오는 박단단의 조사라는 그가 이영국을 걱정하자 박선생이 왜 그런 걱정을 해요? 회장님 걱정은 박선생이 안 해도 돼요. 혹시나 회장님께 할 얘기가 있으면 나한테 먼저 얘기하고요. 내가 이 집안 총책임자잖아요 라고 날카롭게 말했다. 조사라는 24시간 박단단을 감시할 수 없다는 것에 고민하다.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그는 이영국에게 초콜릿 케이크를 가져다주며 요즘 박 선생 혼자서 아이들 케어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인데 저도 다시 오고 했으니까 박 선생 출퇴근으로 바꾸는 게 어떤가 했어요 라고 물었다. 그 말에 이영국은 아이들에게 물어봐야 한다고 말했고 조사라는 결혼 전에 아이들과 더 친해져야 한다며 이런 일은 저랑 회장님이랑 결정하면 되지라고 말했다. 그러나 과거 박 선생 문제로 아이들이 울고불고 한 사건을 떠올리며 이영국은 아이들을 불러보았다. 조사라와 박단단의 역할이 바뀔 수 있다는 말에 이제니, 최명비는 싫어요라고 말했고 이세종 또한 저도 안 돼요. 우리 선생님이 동화책 안 읽어주면 잠 못 자요라며 거절했다. 조사라가 여기서 지내며 아이들과 더 친해지고 싶다고 했다는 이영국 말에 아이들은 모두가 결사 반대라고 외쳤다. 서재로 돌아온 이영국은 조사라에게 아이들이 싫대요. 셋 다 만장일치로 가정교사는 아이들을 위해 있는 건데 아이들이 싫다 하면 바꾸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아요라고 말했다. 조사라는 아이들이 절 집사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서 결혼 전에 아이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럼 우리 결혼하는 거라도 아이들한테 얘기해요. 그래야 제가 친해지죠라고 제안했다. 이영국은 그건 조 실장 누나가 아이들 놀란다고 특히 제니 사춘기라고 기말 끝나고 말하자고 했잖아요 라고 물었고 조사라는 이제니가 반대할 생각에 한숨을 내쉬었다. 방에서 답답함을 드러내던 조사라의 방에 이세찬, 유준서가 등장했다. 이세찬은 조사라가 박단단을 출퇴근으로 바꾸려고 했냐고 물으며 조 실장 아줌마가 함부로 마음대로 이러시는 건 아니죠. 선생님 우리한테는 소중한 분이고 나가시려고 하는 거 우리가 붙잡았는데 다시는 우리 선생님 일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주세요. 조 실장 아줌마가 우리 선생님께 월급 주는 거 아니잖아요 라고 소리치고 나가버렸다. 한편 이를 잘리게 된 박수철, 이종환, 은, 애나킴, 이일화에게 목도리도 선물해 주시고 그동안 여러 가지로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세요라고 인사를 건넸다. 사라지는 박수철의 애나킴은 그를 따라 나서 뒷모습을 바라보며 단단 아빠, 당신 이렇게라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부디 건강해요. 우리 단단이를 위해서라도라며 눈물을 삼켰다. 2시간에 걸쳐 장난감을 완성한 이세찬은 사진을 찍기 위해 준비를 했다. 이때 나타난 이세종이 장난감을 만졌고 바닥에 떨어뜨려 버렸다. 이에 화난 이세찬은 이세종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꿀밤을 먹였다. 그 모습을 본 조사라는 이세찬, 세종이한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그깟 장난감 때문에 세종이를 때렸다고? 어떻게 형이라는 애가 동생을 때려? 어쩜 너는 이렇게 배려도 없이 못돼 먹었니? 대체 누굴 닮아서 이래?
라고 소리쳤다. 억울한 이세찬은 세종이가 먼저 잘못했다고요. 라고 따졌다. 이에 조사라는 얘 좀 봐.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대들면서 공부도 못하는 게 진짜라고 말했고 이때 박단단이 나타났다. 조사라는 박선생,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세찬이한테 동생 아끼는 방법부터 알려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두 번 다시 세종이 몸에 손대는 일 없도록 해요. 라고 경고했다. 박단단은 울고 있는 이세찬에게 다가가 세찬이가 몇 시간 동안 힘들게 완성한 장난감인데 한 번에 부서져서 속상하지. 선생님도 장난감 조립 엄청 잘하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다시 해볼까? 라고 물었으나 이세찬은 그냥 버려달라고 말했다. 자신을 달래는 조사라의 이세종은 자신이 잘못한 거라고 눈물 흘렸다. 조사라는 이세종이 한 것은 실수로 이세찬이 세종이를 때린 건 잘못한 거라며 미안해할 필요 없다고 말하며 세종이는 아빠를 이어서 FT그룹을 이끌어갈 중요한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은 아무한테나 고개 숙이는 거 아니야. 알았지? 라고 전했다. 조사라를 기다린 박단단은 조 실장님, 그럼 이제 세찬이도 달래주세요. 아까 세찬이한테 너무 심하셨어요. 물론 세찬이가 세종이한테 화를 내고 꿀밤을 때린 건 잘못한 겁니다. 그런데 앞뒤 없이 세찬이한테 큰 소리로 야단치시고 공부 못한다는 소리도 하시고 아까는 조 실장님이 너무 놀라셔서 그런 것 같은데라고 조심스레 이야기를 시작했다.